안녕하세요. 다양한 건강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든든건강입니다. 여러분, 아침을 먹지 않는 사람과 먹는 사람에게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발렌시아 국립건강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먹지 않는 사람이 아침 식사를 먹는 사람에 비해 심혈관 질환 발생과 사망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비만의 위험과 인지 기능 저하와 집중력 감소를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만큼 아침 식사의 중요성은 정말 큰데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 일찍 출근과 바쁜 일상으로 인해 챙겨 먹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아침 식사 대신 간단하게라도 꼭 챙겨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물입니다. 공복에 마시는 물은 생각보다 많은 건강 효과를 냅니다. 위산 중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위 속에서는 소화를 돕는 위산이 분비됩니다. 아침에 속이 빈 상태에서 속 쓰림이 느껴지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기상 직후 마시는 물 한 잔은 잠자는 동안 분비된 위산을 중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혹 속쓰림이 심한 분들은 기상 직후 위에 좋다고 알려진 프로바이오틱스나 요구르트 등 유산균이 함유된 음료를 섭취하기도 하는데요. 이 경우 독한 위산 때문에 유산균의 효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유산균 섭취 효과를 높이려면 물을 한 잔 먼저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일어나면 아침에 모닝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카페인이 든 커피는 빈속에 마시면 위점막에 좋지 않으니 피하셔야 합니다. 신진대사에 도움, 두통 완화. 수면 중에는 물을 마실 수 없어 수분 공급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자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수분을 배출합니다. 심한 갈증으로 잠에서 깰 때 물을 마셔주지 않으면 수분 부족 현상이 심화되는데요. 체내 수분이 부족할 경우 몸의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자기 전에 물을 충분히 마시면 되지 않을까요? 취침 전에 물을 섭취하면 체내 수분 부족으로 인해 혈액이 끈끈해지는 것은 막을 수 있지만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 깊은 수면을 하는 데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물을 마셔주면 체내 신진대사를 끌어올려 탈수 상태로 인한 두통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체내 노폐물 배출, 배변 효과. 아침에 일어나서 배변 활동을 보게 되면 몸이 한결 더 개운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마셔주면 배변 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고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커피도 배변 활동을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긴 하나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빈속에 커피는 좋지 않으므로 대신 물을 마셔주면 좋습니다. 지방 소모로 인한 다이어트 효과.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게 되면 체온이 올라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는 등 위장과 신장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때 지방대사도 활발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면서 체내 지방까지 분해해 칼로리 소모량이 증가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레몬을 띄워 먹으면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공복에 마시는 물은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해주어 간식에 대한 욕구를 줄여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공복에 물을 섭취할 시 주의할 점. 아침에 일어나 물을 마실 때에는 자는 동안 계속 다물고 있던 입속에 식도로 역류한 위산을 비롯해 각종 세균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먼저 입안을 물로 한번 헹구거나 양치 또는 가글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입안을 자고 일어난 상태로 그대로 두면 입속의 산도가 높아 치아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참고로 하루 동안 우리 몸에 필요한 수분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일곱 컵에서 여덟 컵 정도의 물을 마셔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계란입니다. 아침에 계란을 공복에 먹는다면 의외로 영양적인 측면을 챙길 수 있으며 간편하다는 점에서 가장 이상적인 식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날에 계란을 두세 개 정도 미리 삶아 놓으면 다음날 일어나서 껍질만 벗겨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도 매우 간편합니다. 계란의 주성분은 단백질입니다. 흰자가 단백질을 채워주며 뿐만 아니라 인과 철분 그리고 비타민 어가 계란 노른자에 풍부하게 들어있어 영양적인 측면에서도 좋습니다. 계란을 먹게 되면 많은 효능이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효능이 있습니다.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준다. 자는 동안 우리의 체내는 신진대사가 저하됩니다. 몸 전체가 시든 것처럼 힘이 없으며 다음 날에 에너지 공급을 위해 잠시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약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수분과 함께 모든 영양소가 중단되었기 때문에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일어나 물을 한 컵 마신 뒤 소화기관을 보호하는 양배추와 삶은 달걀을 함께 먹으면 체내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끌어올리기 좋습니다. 단백질 공급. 달걀에는 풍부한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흰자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수분의 함량도 매우 높으며 필수 아미노산이 이상적으로 배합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사십 대 이후부터 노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들게 되는데, 줄어드는 근육을 유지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 달걀로 보충하는 것이 좋습 방법입니다. 종합 비타민 역할. 달걀에는 다양한 영양소들이 들어있는데요. 달걀 한 개에는 약 칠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기능을 할 수 있는 비타민 E 그리고 A가 함께 들어있으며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기능을 하는 비타민 D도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 뼈를 강화시켜주고 튼튼하게 돕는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약품보다 훨씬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종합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 아침에 계란을 삶아서 두 개 정도 적당량 먹으면 무리하지 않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달걀은 장시간 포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식사 대용을 해도 좋고 식사의 양을 적절히 조절하는 데 좋으며 과식도 피할 수 있습니다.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 보통 흰자에는 단백질이 다량 들어있으며 노른자는 수분과 지방, 미네랄 그리고 인과 철분이 많으며 비타민 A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예전부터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에 대해 하루 두 개 이상의 노른자를 섭취했을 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건강 정보가 있었는데 이는 국내외 연구 결과에서 근거 없는 정보로 확인되었습니다. 반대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오히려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아침에 계란은 소화도 잘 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도록 돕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많은 분들이 이미 그 효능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위건강. 양배추에는 비타민 U 성분이 들어있어 위 점막을 만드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여 위 점막을 강화시켜주고 비타민 K 성분이 염증으로 인한 출혈을 막아주어 위궤양의 치료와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설포라판 성분은 위염의 원인인 헬리코박터균의 활성을 억제해 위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암 효과. 양배추에는 셀레늄, 리보플레빈, 폴리페놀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이 함유되어 있어 위암과 대장암, 유방암, 자궁암까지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변비 예방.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활발히 시켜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양배추즙 한 컵 마셔주면 좀 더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당뇨 예방. 공복에 양배추를 먹게 되면 포만감을 주어 이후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혈당이 오르는 것도 막아주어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양배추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는 피부의 재생력을 높여주어 피부의 노화를 예방해주고 신체의 면역체계를 단단하게 해 바이러스나 유해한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아침에 과일을 먹고 싶지만 혈당 관리가 걱정돼서 또는 가스가 많이 차거나 속 쓰림이 있어서 아침에 과일 먹기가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블루베리를 드셔보기 바랍니다. 블루베리 지아이 지수가 오십삼이고 백 그램 기준 지엘 지수가 육 점 사로 혈당 관리를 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신맛이 없으므로 속 쓰림이나 장이 예민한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베리류에 들어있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혈압, 신진대사 조절에 도움이 되고 두뇌를 자극하는 효능이 있어 아침에 먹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은 공복에 더욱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안, 플라보놀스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뇌신경 간 세포 연결을 촉진하여 뇌의 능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은 로놉신의 합성을 도와 시력 강화에 좋습니다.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비타민 E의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블루베리를 과일 그대로 드셔도 좋고 우유와 함께 갈아 블루베리 주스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의사항! 블루베리의 경우에는 당뇨병 환자가 많이 먹거나 빈속에 먹었을 때 블루베리의 과당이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적당한 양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반 사람들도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을 갑자기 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몇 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라면 하루에 스물 알을 넘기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이상 먹어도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감자입니다. 감자의 녹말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 공복에 섭취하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 탄수화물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포만감을 주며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 생산 및 축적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와 C, 칼륨, 철분 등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인 감자는 암, 소화기 질환, 성인병 예방과 치료에 좋습니다. 감자의 비타민 C는 전분에 의해 보호되므로 가열에도 손실이 적습니다. 감자의 폴리페놀 성분이 세포 손상, 혈관 질환, 염증을 줄이는 작용을 한 것입니다. 감자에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는 소화기능 개선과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칼륨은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심장 건강도 개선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가지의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바쁜 일상에 아침을 챙겨 드시지 못하는 많은 분들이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를 참고하여 간단하게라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아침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가족, 친구, 지인들에게도 공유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앞으로도 더욱 든든한 정보들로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든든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